에, 증거인멸 부분에서 증거인멸에 대한 우려에서 이제 에, 통과를 자기 통과를 안 시킨 거예요.
네. 음.
어, 그 저 부장이. 그런데 어, 여기서 어, 제일 이제 논란이 될 부분 될 부분이 이런 겁니다. 피의자가 정당의 현직 대표다.
네.
예, 이거 진짜.
그래서 감, 공적 감시와 비판의 대상이다.
음.
그렇기 때문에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다고 단정하기 어렵다. 그러니까 결국은 어, 야당의 대표이기 때문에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다. 이, 이 얘기거든요.
음.
네.
그렇죠.
근데 자, 이 판단이 얼마나 웃기는 판단이냐.
음.
전 이거는 아주 비판받아 마땅하다고 생각함, 마땅하다고 생각하는데 역대 에, 대통령, 전직, 전직 대통령과 대법원장 에, 사건에서 영장 발급 사유를 한번 제가 한번 훑어볼게요.
네. 네.
에, 이명박, 이명박 전 대통령 영장 발부됐어요. 그때 뭐라 그랬냐면 피의자의 지위와 정, 범죄의 중대성에 부, 비추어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
음.
전직 대통령이라는 지위 때문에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
음.
그렇게 판단했어요. 박근혜, 박근혜 전 대통령은 뭐 그런 거 저런 거 지위 그런 거 필요 없고 그냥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어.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 딱 박았어요.
음.
양승태 전 대법원장 뭐라 그랬냐면 여기서도 피의자의 지위 그리고 주요 관련자들과의 관계 등에 비추어 증거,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음. 네네.
어?
음.
전직 대통령 그다음에 대법원장 이런 사람들은 지위가 높기 때문에 그 높은 지위 때문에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라고 봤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지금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해서는 거꾸로 본 거예요.
그렇죠.
아니,
오히려 음.
지위가 높으니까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대요.
음.
아니 근데 전직 대통령은 이미 끈 떨어진 사람이고 그 당시에 문재인 정권 때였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음.
증거를 어떻게 인멸한다는 거죠?
그렇죠. 자, 그 사람들하고 그 저, 제가 얘기한 세, 세, 세 사람의 경우하고 이재명 보세요.
네.
이재명은 주변에 벌써 죽은 사람이 다섯 명씩이나 돼요.
그렇죠.
네.
어? 다섯 명씩이나 되고 이화영 진술 번복 사건이 있었어요.
음.
네.
어? 그리고 조폭들이 그 주변에 드글거리다. 쌍방울 사건도 그렇고 조폭들이 거기 주인공 중에 한, 에, 등장을 하잖아요.
네.
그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라고 객관적으로 인정되는 사람이 그 네 사람 중에 그러니까 두 명의 전직 대통령, 그다음에 양승태 전 대법원장, 이재명 이 네 사람 중에 객관적으로 봤을 때 증거인멸의 우려가 가장 크다라고 보는 게 누굽니까?
당연히 이재명이죠.
누구, 누가 봐야 돼요?
음.
이재명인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여러 가지 그런 지금까지 있었던 객관적인 사실로 봤을 때.
네.
네.
그런데 지금 이, 이 유창훈 부장판사는 말이죠.
유창훈.
네.
거꾸로 현직 대표이기 때문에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다. 이렇게 봤는데 저는 이 부분은 정말로 공분을 살 만하다. 국민들이 분노할 만하다.
네.
안녕하세요. 장진영 변호사입니다. 여기 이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세상에서 가장 재밌는 정치쇼 뉴스트라다무스를 총알처럼 빠르게 배송받으실 수 있습니다.